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육여사 공방입니다. 이렇게 우리 집 다육이들은 잘들 있었어요. 어, 여행 갔다 온 지 이틀이 지났는데도 음, 피곤함이 남아있어서 목소리가 아주 그냥 이상하네요. 그래서 두 번째 이 층에 있는 애들 한번 찍어보면은요, 이렇게 다들 잘 있는데 물 주느냐고 막 뒤죽박죽 막 섞이고 그랬어요. 근데 이쪽에는 멀러들, 멀러들은 그냥 그 자리에서 좀씩 주고 아주 마른 애들만 음, 들여다가 저면하고 그랬거든요. 멀러는 그렇게까지 마르진 않아요. 다른 애들 같지 않고. 이렇게 아직도 짱짱해요. 딱딱하고. 요거는 어두운 색깔로 이렇게 물이 들었고요. 요거는 조금 자라나왔죠, 안에가. 핑크핑크하고요. 요거는 더 어두운 색깔, 요건 좀 말라, 더 말랐네요. 요거는. 두 개는 색감이 이런 색깔이고, 아무튼 멀러들은 그냥 물이 안 들고 이렇게 초록해도 너무 예뻐가지고 항상 제가 말씀드리는 거죠. 그러니까 멀러를 또 자꾸 데려오게 되는 이유가 그건 것 같아요. 너무 예쁘죠. 물도 많이 고파지도 않고 관리하기 쉽고 그렇습니다. 여름에도 좀 수월해요. 음, 멀러들이. 그래서 멀러만 또 있으면 또 색감이 별로 예쁘질 않으니까 또 심심하고. 요거는 크림베리인데, 아, 이거는 사오, 사오자마자 후회를 했던 크림베리예요. 아우, 이게 철화로 변하고 있어요. 또 너무 커서, 너무 빨리 커가지고 막 엄청난 데다가 철화로 변하니까 이렇게 막 분지하고 여기도 또 나오고 철화로 바뀌어요. 철화로. 감당이 안 되는, 어, 크림베리입니다. 이런 모습이고요. 음, 요거는 이게 미싱류죠. 미싱류. 미싱류는 그래도 목대가 이렇게 드러나면서 잘 크고 있어요. 목대가 빨리 크는 아이에는 항상 물 반응이 막 딱딱하지 않으면서도 음, 그래도 잘 커요. 요거는 합식한 거죠. 오천 원에 세 포트짜리 네 개 사다가 합식한 거죠. 네, 잘 크고 있답니다. 지금 물이 조금 빠진 상태고요. 음, 어, 요것도 어, 핑크체리인데, 음, 여름에 좀 힘들게 이상하게 웃자란 것처럼 그러더니 괜찮네요. 자구 나온 것들도 이런 모습이고요. 요 이파리 떨어진 데서 이렇게 자구들이 옆에서 삐져나와 가지고 군생이 돼요. 요것도 그렇고.
근데 야무지게 막 탄탄하지는 않아요. 얘가. 참 예뻐가지고 사왔는데 그러, 그러네요. 요렇게 생긴 종류가 많아요. 핑크체리, 뭐 알사탕 뭐 그런 거 비슷한데 어, 저는 그렇게 막 썩 잘 되는 것 같진 않습니다. 이런 모습이고요. 데비, 데비철화. 아, 이것도 그냥 처음에 이쁘더니 영 이상해져서 그랬는데 조금 낮은 것 같아요. 지금은. 여기 이파리 떨어진 데서 좀 자구가 나오네요. 핑크빛으로. 이제 분갈이를 시작해야 되는데 음, 말만 하고 있어요. 이렇게 분갈이를 할 때가 됐는데 말로만 하고 있답니다. 요거 에스페르소, 요것도 가운데가 초록초록하고 요것도 좀 말랐네요. 얘는 단단한데 얘네들은 말랐어요. 각몸이라 다 달라요. 요게 제일 마른 것 같아요. 가운데가 아주 진한 색깔로 물이 들었네요. 그래도 이런 모습이고요. 음, 요것도 뭐 항상 얼음땡이에요. 꽃대가 이렇게 나오고 있는 거 놔뒀어요. 하도 얼음땡이라 그거라도 이제 보는 걸로 하려고 놔뒀어요. 이렇게. 요거는 프리마돈나 금이에요. 색깔이 예뻐서 왔는데 영 자라지도 않고 점점 잎장이 떨어지면서 잎장수가 작아지고 있어요. 요거, 요것도 다시 어, 심어줘야 될 것 같아요. 작은 화분에다가. 화분이 너무 커서 좀 그렇고요. 분갈이 할 애들이 많습니다. 이건 파랑새. 파랑새는 그럭저럭 잘 자라고 있고요. 그럭저럭. 그럭저럭 자라고 있어요. 말랐어요, 얘도. 아, 그때 음, 한 보름 전? 보름 전에 물 줬나? 그랬는데 이렇게 다 금방 또 말랐네요. 요거는 호빗땅인. 요건 단단하네요. 음, 속에 이렇게 자구도 뭐 나오고 있어요. 새롭게. 단단해요. 요거는 그래도. 색감도 이렇게 들어있고요. 음, 요거는 어, 비치우리대. 비치우리대도 이런 모습으로 잘 있어요. 그냥 자구들은 뭐 이렇게 자꾸 소멸해 나가고 있고요. 요거는 둥근잎이에요. 둥근잎인데 이것도 뭐 비치우리, 아니 그냥 둥근잎 아닌 거하고는 거의 비슷하죠. 얘는 둥근잎이고 얘는 그냥 비치우리대인데 뭐 거의 비슷해요. 지금 현재 상황은. 요거는 파스텔. 얘도 그렇게 빠르게 마르네요. 이렇게. 왜 그런지. 진짜 빠르게 말라요. 얘도.
얘도 딱딱해서 물 저면하고 나왔는데도 금방 말랐어요. 이거는 온슬로우. 이건 물든다기보다도 다 젖어가지고 그래 단단하네요. 이렇게 합식한 온슬로우입니다. 크림티는 어, 잎장을 새가 물어뜯은 잎장은 다 하엽으로 다 져서 이렇게 남아있어요. 잎장이 몇 개 안 남았어요. 이렇게 색깔은 약간 핑크빛 나고요. 와, 이거 세상에 파피스 로즈철화 색감 좀 보세요. 이쪽에 생장등이 많이 비쳐가지고 이쪽이 그냥 색감이 진하게 들고요. 그 여리여리 하던 그런 거는 다 없어졌고 아주 짱짱해요. 조금 지금 물고 하는데 물을 주면 금방 짱짱해진답니다. 잘 자라고 있어요. 두 개 데려왔는데 두 개 다 잘 크고 있어요. 근데 작년 여름을 났거든요. 그 장마도 지나고. 근데 올여름에는 어떨지 모르겠네요. 음, 요거는 제스타. 제스타도 좀 이상한 모양으로 자라고 있어요. 분지를 자꾸 하고 이렇게. 분지를 자꾸 하는지 몰라요. 우리 집 다육이들은 분지를 잘해요. 저는 분지하는 거 싫다 그랬는데 이렇게 분지를 잘해요. 그래서 이렇게 더 지저분하고 이상해요. 음, 굉장히 기대를 했는데 좀 이런 모양으로 자라고 있답니다. 오히려 요 긴 잎적성 이렇게 색감이 잘 들어요. 여기가 자구가 삐딱하게 나서 다 떼줬는데 조금 살아 이쪽으로 세워지긴 했는데 아직도 어, 제대로 세워지질 않았어요. 색감이 아주 예쁘게 든 긴 잎적성입니다. 요 자구도 아직 살아있고요. 이렇게 예쁘게 물이 잘 들고 있고요. 요거는 퍼플 샴페인. 이것도 조그만 화분에다가 조그만 화분에다 옮겨줘야 될까 봐요. 아니면 같이 저 하나 따로 심었던 거랑 같이 합식을 하든지 그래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마음은 분갈이 할 게 많아서 그 마음은 급한데 되지는 않고 그러네요. 요거는 에보니. 피멍으로 이렇게 물든 에보니입니다. 이 하엽이 생긴 게 너무 막 그 바짝 말라가지고 그냥 잘라지더라고요. 요건 좀 덜한데 다른 건 막 잘라져요. 저 이쪽으로 보면은 미국 말이야. 어휴, 생장등 바로, 바로 밑에서 어마하게 물들었네요. 그래도 물고파지 않네요, 얘는. 와, 색감 이쁘네요.
이게 물 주느냐고 요 생장등 밑에는 큰 창들을 많이 놓는데, 놓는데 자리가 다 바뀌었어요. 미국 마리아가 있고 새로 데려온 실루엣이 있어요. 핑크빛으로 많이 물들었네요. 꽃대가 어 자구도 나오네. 용 자구 같아요. 이건 두 개는 꽃대고. 실루엣도 자구를 잘 달더라고요. 어머나. 요거는 파이어필라. 아주 색감이 이쁜 파이어필라고요. 얘가 이상해졌어요. 얘가 미니 캐서린이라는 아이인데 많이 다져지고 오래된 아이인데 목대도 있고 이게 이렇게 생긴 것이 위에가 말랐어요. 이게 생장등에서 탔나? 아무튼 이렇게 생겼어요. 얘가 좀. 생장등 밑에서 탄 건 한 번도 없었는데 얘가 좀 이러네요. 말랐어요. 끝에가 다. 그렇고 세상에 이게 이거를 방 안에 놓고 저면을 해놓고 방에 놓 거실에 놔뒀 놔놓고 그냥 여행을 갔다 왔더니 안에서 마냥 웃자란 거죠. 이런 모양 <laughs> 보니까 이런 모양으로 <laughs> 자라있더라고요. 그래서 얼른 이 생장등 밑으로 꺼내놨어요. 와, 칼리스토. 세상에 이렇게 생겼더라고요. 시퍼렇게 올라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이튿날 그냥 그 이튿날인가 이렇게 내놨어요. 그냥 바깥으로 이런 모습으로 변했고요. 요거는 퍼플 샴페인이에요. 근데 퍼플이 하나도 없어졌어요. 요거만 그래도 퍼플이었었거든요. 근데 이것도 이제 붉은색으로 바뀌었고요. 음, 요거 네 개 중에 하나예요. 그게 색감이 완전히 어, 퍼플은 사라지고 이런 색감으로 들었고요. 음, 호빗땅인. 요것도 빨리 물고파요. 자구가 엄청 많이 나오네. 빨리 마르더라고요. 저쪽 건 괜찮은데 요거는 이렇게 빨리 말라가지고 벌써 말랐어요. 또 저면해주면 또 금방 또 물 반응이 있고요. 요거는 길바. 요거는 오렌지 멀로. 어우, 자구도 잘 살고 잘 있어요. 지금 또 목말라 하네요. 이렇게. 근데 아직도 엄청 추워요. 이게 안 추워야 물을 좀 베란다에서라도 주는데 추워서 주기가 좀 쉽지 않네요. 그렇지 않으면 안으로 또 다 들여서, 들여다 줘야 되는데 아, 그거는 힘들고 <laughs> 꾀가 나고 그렇습니다. 이것도 오렌지 물로 다 말랐어요. 이건 수, 수련. 수련도 어, 겉에는 말라가지고 하엽이 하나씩 또 생기고 있고요. 음, 요거는 아, 샬롯. 이거는 아주 원래 아주 단단한 아이라 금방 물고파진 않아요. 단단해요, 아주.
이게 물 주고 나서 조금 벌어지긴 했는데 물 반응이 딱딱하게 좋습니다. 이런 모습이고요. 요것도 분갈이를 해야 돼요. 요미요미. 이렇게 꽉 찼던 아이가 이렇게 생겼어요. 지금 그래도 물 반응이 있어서 지금 목말라네요 또. 그나마 살아나서 괜찮은데 요거를 심을 때 이제 다 딸, 잘라낼 거 잘라내고 이렇게 심어야 될 것 같아요. 오므라, 오므려 가지고 어, 작은 화분에 옮겨 심어야 될 것 같아요. 이건 천산갑이라는 아이인데 이것도 목대가 많이 생겼어요. 피멍으로 뭐, 피멍도 들고 손톱도 빨개지고 이랬어요. 음, 허니핑크 자구들 저기 상후에서 넓적하게 퍼지고 뿌리는 내렸더라고요. 뿌리는 내렸는데 이게 뿌리가 건성으로 덜 박혀서 약간 흔들림이 있어요. 뽑아보니까 뿌리 내렸는데 색감이 물드는 거 보세요. 색감. 요 허니핑크도 물이 잘 드는 아이라 이런 모습으로 물이 많이 들었네요. 뿌리가 좀 더 내려야 될 것 같고요. 저 사라보니 슈퍼클론 저렇게 작아졌어요. 너무 귀엽죠? 색감도 엄청 진해지고. 요것도 작은 화분에 옮겨 심어야 될 것 같아요. 요거는 발라드, 어, 이두였던 거를 나눠서 심은 발라드예요. 뿌리를 금방, 이거는 뿌리를 금방 내리더라고요, 이게. 지금은 좀 말랐고요. 요거는 문가딘스 철화. 아니, 철화가 아니라 문가딘스. 어우, 라인이 이렇게 물드는 진짜 이뻐졌네요. 요거는 좀 덜, 덜 들었어요. 옆, 옆쪽에 있어가지고, 옆에 있어서 이제 불빛이 많이 안 가니까 덜 들었어요. 이건 크리스마스. 이렇게 생장점이 없어지고 이렇게 군생으로 바뀌었어요. 요게 음, 분지를 했던 아이거든요. 어, 분지를 한, 하고 나서 또 이렇게 생장점이 없어지면서 또 이렇게 군생으로 됐어요. 오두 군생으로 됐어요. 오두 군생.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신기하죠, 얘. 크리스마스가 변이가 잘 되는 아이들이, 아이들이에요. 크리스마스는. 요거는, 어, 조한 다니엘. 이것도 말랐어요. 조한 다니엘도 이런 모습이 있고요. 요게, 요게 실루엣. 요것도 분, 이렇게 자구를 세 개를 달았잖아요.
그래서 저거를 하나 또 데려왔는데 요건 이렇게 그래 작은 아이인데 이거 사올 때는 오천 원에 세 포트짜리가 이렇게 컸어요. 그래서 욕심을 내고 또 하나 더 데려오고 또 핑크빛으로 물이 잘 드니까 또 데려오고 그랬답니다. 거의 이거 두 배 나는 것 같아요. 요건 좀 다져지긴 했지만 엄청나게 크죠. 이렇게 핑크핑크하게 예뻐요. 얘가 이런 모습이고요. 음, 요거는 립스틱. 어머 세상에 물이 많이 들었네. 아유 세상에 죽을 둥 말둥 하다가 살아났는데 립스틱도 물이 잘 드는 창 중에 하나예요. 어우, 너무 예쁘네요. 요건 홍시. 홍시도 물 많이 들었네. 쩍 벌어졌었거든요. 얘가. 벌어졌는데 이쪽에 하엽이 잔뜩 생기면서 오므라들기도 했지만은 하엽이 많이 생겼네요. 물도 많이 들고. 음, 토스카넬리. 손톱이 아주 예쁘게 물든 토스카넬리. 다섯 개 합식한 애들이고요. 요거는 스타버스트. 완전 초록이 됐어요. 스타버스트. 요거는 은행목. 이거는 어, 버건, 버건이에요. 피멍으로 이렇게 이쁘게 물들었고요. 요거는 염자. 예쁘죠? 아유 세상에. 여전히 색감을 유지하고 있어요. 이렇게. 요거는 액 아르케인. 요건 러블리로즈. 이렇게 한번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